우리는 어떠한 가치로 어떠한 통일 한반도를 꿈꾸어야 할까요? 이천십이 년 팔월 십구일 여의도 한강시민공원 이천십이 통일실천 축제 한마당이 열렸습니다. 남한만이 아니라 한반도 구성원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비전. 한반도의 비전과 꿈을 공유하고 다가오는 통일시대를 준비하기 위해 세계의 지도자들, 삼백여 개 엔지오 시민단체, 그리고 이만여 명의 시민이 이곳에 모였습니다. 통일을 실천하는 사람들. 홍익인간의 비전으로 한반도 통일을 이루자. 지금 우리가 통일이라고 하는 이 역사적인 시점에 있어서 우리 민족이 과연 어떤 꿈을 꿀 것인가, 어떤 나라를 이 통일된 한반도에 건설할 것인가, 그 길목에서 홍익인간의 가치를 내걸고 삼백여 개 엔지오 연대체, 통일을 실천하는 사람들이 창립되었습니다.
아, 우리 민족에게 통일은 이제 이십일 세기 동북아시아에서 새로운 한국, 아, 또 다른 세계 문화와 발전의 중심축이 되는 위대한 한민족의 역사를 창조하는 일이다.
우리는 인간을 널리 이롭게 하라는 민족의 고유한 정신을 실현시키고자 합니다. 한반도의 공동체 모두가 동의하는 그러한 비전을 갖는 것을 꿈꿉니다. 그리고 남북의 시민 모두가 통일에 기여하는 방법을 모색합니다. 이것이 통일을 실천하는 사람들이 추구하는 방향성입니다. 생활형 통일운동, 나부터 실천하자. 이천십오 년을 시작하며 통일을 실천하는 사람들은 전국에 지역본부를 설립했습니다.
통일 비전의 확산 그리고 전국적인 단위에서의 생활형 통일운동을 실천하기 위해서 어, 전국 조직을 창설을 했습니다.
현재까지 서울을 비롯해 대전, 충남, 대구, 경북, 전북, 광주, 전남, 부산이 창립되었으며 이 지역본부를 중심으로 지금까지 가입된 육백오십구 개의 시민사회단체가 함께 통일비전 확산을 위해 뛸 것입니다. 통일을 실천하는 사람들은 통일이 되었을 때 나는 무엇을 할 수 있을 것인가를 생각하는 통일 기부서약 캠페인부터 학생들 스스로가 통일을 실천할 수 있는 아이디어를 내고 우수한 컨텐츠의 시상을 하는 통일 프로젝트 공모전도 창립 이후 매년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통일바자회, 이탈 주민과 함께하는 봉사활동, 한반도 통일탁구대회 등 지역 주민 스스로가 캠페인에 동참하여 통일의 기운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탈 주민들의 장점을 잘 끄집어내서 남한 사람들하고 협력하게끔 하는가, 이게 저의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활동들을 하기 위해서 뭐 탁구를 한다든가 또 이탈 가정을 방문한다든가 또 그들과 같이 해외 봉사를 한다든가 뭐 이런 활동들을 하게 됐습니다. 남한 사람들이 외치는 것보다 남북한 사람들이 같이 외치는 통일이 더 현실적이지 않을까.
그리고 북의 어린이들에게 영양식을 제공하는 천원의 기적 캠페인은 우리가 쉽게 생활 속에서 통일 캠페인에 참여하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지금 요즘에 젊은이들이 오천 원, 육천 원짜리 밥을 먹고 오천 원짜리, 사천 원짜리 커피를 마시고 있습니다. 뭐 천 원은 자기가 아끼려고 하면 굉장히 그 뭐 부담이 되지 않는 작은 돈일 수도 있습니다. 그 돈으로 따뜻한 마음을 전달을 한다면 그것도 좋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입니다.
이천십사 년 여름은 통일을 실천하는 사람들의 남북한 학생 회원들이 가슴 뜨거운 날을 보냈습니다.
통일 라이딩을 참여하게 된 계기는 일단 우선 월드컵 경기장에서 임진각까지 라이딩을 한다는 자체가 굉장히 음, 참신, 참신하게 되게 받아들였고, 음, 북한과 거의 가까운 지역을 이제 남북한 사람들이 함께 이제 힘을 모아서 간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이건 뭐 약간 역사적인 그런 것이라고 생각했고.
국제적 민간 협력으로 통일 환경을 조성하자. 통일을 실천하는 사람들은 통일 비전을 확산시키기 위하여 통일학자, 세계적인 지도자들과 함께하는 포럼과 학술대회, 컨퍼런스는 물론 시민들과 함께하는 축제를 통한 문화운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통일천사는 지금껏 해온 업적으로나 또 모든 행동에서 다른 어떤 시민단체보다 상당히 생산적이고 모범적인 그 통일운동을 많이 해왔습니다. 여의도에서 뭐, 어, 만 명 이상이 참가하는 대집회, 아마 이것은 통일운동단체로서는 최초, 최고의 그 행사라고 보고,
또한 해외 지부를 두어 미국을 비롯해 한반도에 주요한 영향을 미치는 국가들의 외교 정책이 어떠한 방향으로 나가야 하겠는가를 우리가 리드하고 설득시키는 작업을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통일의 새 노래를 다 함께 부르자. 우리의 소원은 통일, 꿈에도 소원은 통일, 통일을 염원하며 목 놓아 불렀던 그 노래가 우리의 마음에서 잊혀져 가고 있습니다. 이에 통일을 실천하는 사람들은 새 시대의 문화 감성으로 젊은 층에 다가가고자 새 시대 통일의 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One Dream, One Korea. 새 시대 통일의 노래 캠페인은 다가오는 시월 구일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국내외 한류스타와 시민들의 목소리로 울려 퍼질 것입니다. 제이의 We Are the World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차근차근 이런 활동들을 계속 전개해 나간다면 한 개가 열 개 되고 열 개가 백 개 되었을 때 그 효과는 더 커지, 커지기 때문에 그때 범국민적으로 자연스럽게 되지 않을까.
통일은 아, 긍정적인 인식을 필요로 합니다. 이북의 주민들이, 그 사람들이 그 남이 아닙니다. 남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 동포입니다.
이런 일들이 결국 앞으로 통일천사가 꾸준히 해나간다면은 우리 국민 모두가 통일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앞장서리라고 확신합니다.
통일이 되어도 나한테 뭐 좋은 건 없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일단 그런 생각은 다 접어두고 이제 일단 먼저 실천을 하면은 분명히 통일에 대해서 더욱더 긍정적인 생각을 가질 수 있- 가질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단순히 생각만 하지 말고 참여를 먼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비전을 갖고.
통일을 실천하는사람들.